리커가 그냥. 완전 받았니?
창피해.
이러면서.
아, 진짜? 만점이네?
그거는 모르는.
명절에 보는 생각했는데 진짜 너무 소름 돋아서 안 되겠다고 막 책임님 설이나 노리지 말라.
이거 드세요. 양배추 그만 드시고. 토끼세요?
책임님 팔십오 년생 아니야?
맛있어. 이런 비건빵들이 잘 안 잘려. 그치?
근데 난 그런 게 좋아.
이거 밀가루도 안 들었을걸? 그래서 그래.
그럼 뭐 써? 얘는 쌀가루.
어.
다 유명한 요리라서. 우와, 내 목소리 영상 네 브이로그에 담겨?
어.
아, <laughs> 아싸.
내거 브이로그야?
어.
그래서 기능이 전혀 안 되는데? 오감자의 근황을 알려드릴게요. 저는 요즘 번아웃이 시게 왔어요. 모든 걸 내려놓고 싶답니다. 가끔 이렇게 영화를 보는 일상이 제 인생.
강인한 생명력을 지닌 레드 까멜리아. 샤넬 연구팀은 이 꽃의 에너지를 담은 스킨케어 라인을 새롭게 선보입니다. 레드 까멜리아.
해. 구름.
이런 거 밟지 마세요. 아, 됐어요, 이러고 가. 아, 지금 보냈는데 이것만 마시. 아니, 아, 됐어요, 이렇게 앞으로. 그냥 이어폰, 에어팟 끼고 딱 모른 척하고 가. 알았지?
너 이래서 도시가 싫어. 연구적이.
너무 웃기다.